무더운 여름이 다가오는 요즘 학생분들은 방학과 종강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최근 코로나가 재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이번 여름도 많은 분들이 방콕할 준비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방콕할 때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OTT 보면 최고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여러분들을 위해 인기 OTT 4가지의 장단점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OTT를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OTT 어떤 것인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시선 고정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OTT는 넷플릭스, 티빙, 웨이브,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각 플랫폼별 요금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만 보았을 때 티빙과 웨이브는 비교적 저렴한 편에 속하며 나머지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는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다음으로는 각 OTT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OTT는 넷플릭스입니다. 첫 출시일은 1997년 8월 29일이며 한국에는 2015년 7월 27일에 출시되었는데요. 국내 스트리밍 서비스 중 가장 많이 알려진 OTT이며 지금까지 국내 점유율 1위를 유지하고 있는 만큼 정말 인기가 뜨겁습니다. 장점이자 인기의 비결은 아무래도 오리지널 콘텐츠가 아닐까 싶은데요. 전 세계적으로 매번 많은 작품들이 흥행하면서 지금까지 인기를 유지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기가 있었던 만큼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방대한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지만 이미 실속 있는 콘텐츠가 없어 불편함을 느끼는 유저들이 많았고 이미 충분히 비싼 요금제를 인상하여 많은 유저들이 불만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작년 전 세계로부터 큰 인기를 누리며 흥행에 성공한 오징어 게임과 DP, 현실적이면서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는 블랙미러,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넘버원 K-컨텐츠 플랫폼 티빙입니다. 티빙은 2010년 6월 1일에 출시되었는데요. 현재 국내 점유율 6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티빙의 장점으로는 퀵 VOD 등의 서비스를 지원하며 총 38개의 방송사 채널을 제공해 실시간 시청과 함께 재생도 가능합니다. 다시 보기 콘텐츠는 동시 시청자 제한이 없어 많은 유저들이 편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많은 국내 콘텐츠에 비해 해외 콘텐츠가 너무 없어 넷플릭스에 비해 점유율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실시간 방송 채널 시청 시에 나오는 무자비한 광고는 유저들을 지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웹툰 실사 중 극찬을 받고 있는 유미의 세포들, 시청자들의 가슴을 멈출 뻔한 반복하는 환승연애, 나피디의 신작 예능, 뿅뿅지구 오락실, 이렇게 세 작품을 꼽았습니다. 다음 OTT는 티빙의 라이벌로 불리는 웨이브인데요. 웨이브는 2019년 9월 18일에 출시되어 비교적 다른 OTT들에 비해 늦게 출시된 편입니다. 지상파 3사와 SK텔레콤의 협력으로 만들어진 대한민국 OTT이며 현재 국내 점유율 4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상파 3사가 만든 만큼 웬만한 한국 드라마는 다 있다는 큰 장점을 갖고 있고 티빙처럼 다양한 실시간 방송 채널을 지원하며 독점 미니 시리즈 콘텐츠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또 어느 정도 유명한 오리지널 콘텐츠들이 존재하지만 다른 OTT에 비해 그 수가 적은 편입니다. 대표작으로는 역사의 소용돌이와 함께 이 시대 청춘을 그린 9월의 정치, 대한민국 정세가 급변하는 모습을 그린 노크고 리얼한 정치 블랙 코미디 시트콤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는 있다, 이제훈 주연의 산적 복수 대행극 모범택시, 이 세 작품을 대표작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OTT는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2019년 11월 12일에 출시되었고 한국에는 21년 11월 12일에 출시되어 비교적 늦게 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늦게 출시된 것에 비해 국내 점유율 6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간편하고 빠르게 볼 수 있는 게 디즈니 플러스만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작품별 비하인드 씬을 지원하여 작품 이외의 콘텐츠를 즐길 수 있기도 합니다. 다만 이것을 제외한 콘텐츠들은 클래식하거나 올드한 느낌이 있으며 출시일이 늦은 만큼 오리지널 시리즈가 굉장히 부족한 편에 속합니다. 이것 이외에도 제품 관련해서 전혀 로고나 오프닝 건너뛰기가 없어 시청하는데 조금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20년지기 절친인 남녀의 달달한 로맨스 크라운 호텔, 많은 팬들을 보유한 마블 시리즈, 어른, 아이 모두를 감동시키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등이 있습니다. 네 가지 OTT 모두 소개가 끝났는데요. 해외, 국내 모든 작품을 원한다면 넷플릭스, 드라마, 예능을 원한다면 티빙, 국내 드라마를 원한다면 웨이브, 마블과 디즈니 덕후라면 디즈니 플러스를 추천드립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OTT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